용무가 있으십니까?
아, 오랜만에 뵙네요. 여기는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개인 훈련도 있으실 텐데 이렇게 병사들의 훈련도 보러 오시다니. 역시 워든의 강함에는 이유가 있는 법이네요. 저는 페란시님의 명령으로 업무를 처리하러 왔습니다. 이번에 기사단에서 인력 충원을 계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페란시님께서 기사단에 입단할 만한 실력의 병사가 있는지 알아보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워든님이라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실력은 확실하신 분이니까요. 사실 견습기사인 제가 병사의 실력을 완벽하게 판단할 수는 없지만 페란시님이 병사에 대한 평가 자료를 주셔서 쉽게 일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역시 페란시님은 철두철미하신 분이세요. 평가가 정말 상세하고 깔끔해 한눈에 들어옵니다. 병사들의 장점, 단점, 습관 등 많은 것이 정리되어 있어요. 페란시님다운 문서입니다. 물론이죠. 그 철두철미한 일처리에는 절로 감탄이 나옵니다. 페란시님은 언제나 타의 모범이 되시는 분입니다. 업무, 전투, 지력 무엇 하나 빠짐이 없으시죠. 그런데도 결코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으십니다. 기사단장이신 만큼 다양한 업무를 소화하셔야 할 텐데 그분이 훈련에 빠지는 모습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가장 힘든 훈련을 하시면서 말이죠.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자신에게 엄격할 수 있을까요? 저는 나름 훈련에 자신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페란시님의 개인 훈련에 따라갈 수 있겠냐고 부탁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페란시님이 흔쾌히 허락해주셔서 함께 훈련을 한 적이 있었는데 훈련을 마치고 난 후에는 두 발로 서 있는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페란시님은 그런 훈련을 매일같이 하십니다. 페란시님도 같은 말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제가 페란시님과 가깝게 있는 것도 그때의 일 덕분입니다. 자신의 훈련을 따라온 견습기사는 처음 본다며 칭찬해주셨거든요. 그 뒤로 가끔 페란시님이 제 훈련에 어울려주시기도 합니다. 오늘처럼 중요한 업무를 맡겨주시는 일도 있습니다. 그럼요. 곁에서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페란시님은 언제나 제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도록 배려해주십니다. 견습기사인 제게 이렇게 중요한 일을 맡기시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언젠가 정식 기사가 되어 페란시님의 곁에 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즐거웠습니다. 그럼 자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용무가 있으십니까?
아, 오셨군요. 요즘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 저를 만나러 오신 겁니까? 저도 만날 수 있어서 기쁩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다음에 대련을 부탁해도 될까요? 부디 한 수 가르쳐 주셨으면 합니다. 가능하다면 오늘 대련을 부탁드리고 싶었습니다만 오늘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아, 매력적인 말씀이지만 오늘은 정말로 힘들 것 같습니다. 곧 기사단의 장비 점검이 있습니다. 기사의 갑옷과 무기가 얼마나 단정한지 확인하는 날이죠. 그래서 오늘을 위해 힘들게 갑옷을 닦았습니다. 특별히 공을 들여 닦았거든요. 얼굴이 비쳐 보일 정도죠. 페레우스 기사단에는 특별한 규정이 있습니다. 모든 기사들은 제복을 단정히 할 것. 그리고 기사단의 제복에는 갑옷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사들은 갑옷을 철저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물론이죠. 갑옷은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오히려 평범한 제복보다 더 중요하게 취급합니다. 기사는 공무 시간 대부분을 갑옷을 착용한 채로 보냅니다. 언제 어디서 전투를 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기사에게 있어 갑옷은 방어구이자 제복입니다. 기사가 소속된 기사단의 위상을 보여주는 복장이죠. 그렇기에 기사는 항상 갑옷을 철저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네, 고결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노력 덕분입니다. 그리고 갑옷은 생각보다 쉽게 녹스는 물건입니다. 물이 묻고 빨리 닦아내지 않는다면 정말 순식간이죠. 녹슨 갑옷은 쉽게 부식되기 때문에 방어력이 약해지고 움직임도 나빠집니다. 또 상처에 닿으면 감염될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갑옷에 녹이 슬지 않도록 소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갑옷을 잘 닦는지 주기적으로 검사하는 것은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기사의 생명을 보호하는 물건이니까요.
아무리 철저하게 관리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오늘은 대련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대련을 했다고 해도 갑옷이 더러워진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페란시님께 혼이 날 것 같네요. 네, 다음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가봐야겠네요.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이고, 기사님 덕분에 편하게 짐을 실었습니다.
괜찮습니다. 별일 아닌걸요?
아유, 아닙니다. 장정 둘이 덤벼서 간신히 들 수 있는 물건인데요. 저 혼자였으면 꼼짝도 못했을 겁니다.
그래도 훈련장에서 물건을 떨어뜨리셔서 다행이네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었으니까요. 돌아갈 때는 조심하셔야 해요.
그럼요. 조심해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사님!
아, 별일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인걸요. 주변에 지나가던 상인분이 물건을 떨어뜨리셔서 주워드렸을 뿐입니다. 혼자서 들기에는 꽤 무거운 물건이었거든요. 당연히 쇳덩이보다는 제가 가벼워야죠. 저는 힘에는 자신이 있는 편이라서요. 어느 정도 무거운 물건은 혼자서 들 수 있습니다. 완력만큼은 기사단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니까요. 물론 훈련 덕분이지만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기사를 꿈꿔왔습니다. 방패를 들고 앞으로 달려나가며 다른 이들을 지키는 모습을 동경했었거든요. 하지만 제 몸은 너무 약해 기본적인 훈련조차 힘들어했습니다. 지병이 있어 조금만 숨이 차도 쓰러지고는 했죠. 그렇게 힘든 환경 속에서도 저는 기사가 되겠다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어머니를 지킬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죠. 기나긴 훈련과 기도 끝에 저는 웨폰을 각성하며 강인한 몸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분명 라피아님이 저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겠죠?
그럴까요? <laughs> 제가 열심히 노력했으니 라피아님도 제 기도를 들어준 것이겠죠? 정말로 그런 거라면 좋겠네요. 그래서 견습기사가 되었을 때는 정말 기뻤습니다. 서임식에서 페레우스의 기사는 모두 자신만의 맹세를 합니다. 어떤 기사가 될 것인지 모두의 앞에서 밝히는 것이죠. 저는 동료를 보호하고 타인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기사가 될 거라고 맹세했습니다. 그런 기사가 되기 위해 노력했던 거니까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해주시니 용기가 생기네요. 저번에 페란시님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페란시님은 저의 목표를 듣고 동료를 지키고 타인을 돕는 것은 기사의 기본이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본을 지키는 것은 무엇보다 어려운 일이라고 하셨죠. 물론입니다. 기본에 충실하지 못해 무너지는 이들이 수도 없이 많으니까요. 저의 맹세에 대해 워든님과 이야기를 나누게 될 줄은 몰랐네요. 지금은 비록 견습기사에 불과하지만 정식 기사가 된 이후 다시 오늘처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워든님과의 대화는 많은 공부가 되니까요. 페란시님은 워든은 많은 경험을 쌓은 이들이라 말하셨습니다. 기회가 있다면 곁에서 많은 걸 배우라고 하셨죠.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궁금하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혹시 혼자서 처리하기 힘든 일이 있다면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역시 동료와 함께 해결하는군요. 주변 사람과 함께 일을 해결한다는 점은 기사나 워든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괜찮다면 어떤 동료분들이 있는지 말해주실 수 있습니까?
네아가 마공학이라니 보기 드문 조합이네요. 가능하다면 한번 만나뵙고 싶군요. 파로스에는 기사단과 달리 독특한 분들이 많네요. 성격이 다양하면 협력하는데 트러블도 있을 텐데요. 혹시 동료와 다투는 경우도 있었습니까? 역시 관계 회복은 중요한 법이죠. 사이가 틀어진 채로는 함께할 수 없는 법이니까요. 간단한 이야기인데도 배울 점이 많아 다행입니다. 페란시님이 어째서 워든에게 배울 것이 많다고 하셨는지 알 것 같네요. 동료를 바라보는 시선에 차이가 있어 흥미로웠습니다. 지금은 견습기사이지만 언젠가는 저도 정식 기사가 될 겁니다. 언젠가는 저도 병사를 이끌고 임무를 나가야 하는 일도 있겠죠. 그럴 때를 대비해 동료를 대하는 방법을 배워두고 싶었습니다. 군인에게는 명령과 복종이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사람을 이끌어 나갈 수 없으니까요. 좋은 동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저는 방패를 사용하는 기사입니다. 병사로 치면 방패병이라 할 수 있겠네요. 방패병은 방패를 들고 전선의 가장 앞을 달려나가는 역할입니다. 적을 막아서고 아군을 공격으로부터 보호해야 하죠. 그리고 아군이 적을 공격할 수 있는 틈을 만듭니다. 그렇기에 저는 동료에게 반드시 지켜내겠다는 믿음을 주어야 하고 동료가 내 앞에 선 적을 쓰러뜨릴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저는 방패로 아군을 지키며 동료에게 믿음을 주는 기사가 되고 싶습니다. 정말로 그럴 수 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에도 충고 부탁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마침 잘 됐네요. 훈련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시간 있으십니까? 물론 워든님께 시간은 금보다 중요하다는 건 잘 알지만 그거 다행이네요. 제가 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탁드릴 건 다름이 아니라 대련입니다. 실력의 성장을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대련이니까요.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워든님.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역시 워든님이시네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꼼짝없이 졌습니다. 역시 그렇군요. 따라잡으려면 더욱 열심히 노력해야겠습니다. 그나저나 역시 굉장하시군요. 나름 열심히 훈련했는데 이 정도로 차이가 날 줄은 몰랐습니다. 분명 피나는 노력을 하신 결과겠죠? 파로스에서는 어떤 훈련을 하고 계십니까? 매일 파론산 정상까지 달린다는 말인가요? 저로서는 상상도 못할 훈련이네요. 아, 역시 파로스의 훈련은 굉장하군요. 그런 훈련이라면 워든분들의 강함도 이해가 됩니다. 워든의 훈련을 견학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만 그러지 못한다는 게 아쉬울 따름이네요. 혹시 훈련 외에 강해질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그렇군요. 역시 실전보다 좋은 경험은 없으니까요. 바쁘게 움직이며 많은 실전을 쌓는 워든만이 할 수 있는 방법이군요. 다행히 저도 훈련을 통해 이전보다 더 강해진 것 같습니다. 좀처럼 자신의 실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거든요. 훈련만 하다 보면 자신이 정말 성장하고 있는지 불안해질 때가 있으니까요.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대련으로 제 실력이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도 워든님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대련은 정말 감사했습니다. 제가 워든님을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은 많지 않겠지만 만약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찾아와 주세요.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